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면서 그리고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되면서 달라지는 9가지. 이번 시간 주제입니다. 이제는 지방은 전지역이 비규제지역입니다. 그리고 수도권도 서울과 경기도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지역이 규제지역에서 풀렸습니다. 취득세부터 해서 양도세, 종부세, 그리고 대출까지 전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구독자라면 이 정도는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한번 정리한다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간략히 좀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달리 규제가 없던 비규제지역이었다가 조정대상지역 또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서 없던 규제가 생기는 경험을 했었네요. 그런데 지금은 반대로 규제가 풀리면서 다시 비규제지역, 비조정지역으로 돌아가게 됐네요. 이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하나씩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지난 11월 14일부로 지방은 전지역이 비규제지역, 비조정지역입니다. 그리고 수도권도 서울과 경기도 일부 지역만 규제지역으로 남게 됐네요. 수도권의 대부분의 지역 그리고 지방의 주요 도시까지 조정지역으로 묶여있던 지난해와는 사뭇 다른 양상입니다. 비규제지역으로 있다가 조정지역으로 그리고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 부동산을 사고 파는데 그리고 보유하는데 이런저런 규제가 따릅니다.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받게 되는 규제가 양도세 중과 등 세제 강화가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대출이 까다로워집니다. 여기서 투기과열지구까지 지정이 된다면 대출 규제가 한층 더 강화되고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지구의 입주권 전매가 제한을 받습니다. 여기서 가장 관심사는 조정지역으로 묶이면서 양도세, 취득세 등 세제 강화입니다. 반대로 조정지역에서 그리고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된다면 이런저런 규제가 풀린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가끔씩 헷갈려하는 양도세 기본 개념을 다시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규제지역, 그 중에서 조정지역으로 묶이면서 그리고 해제가 되면서 가장 민감한 게 양도세입니다. 양도세율 적용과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양도일이 기준입니다. 취득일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취득을 비조정지역일 때 했더라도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된다면 조정지역 다주택자는 중과세가 적용되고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배제가 됩니다. 반대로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된다면 취득을 조정지역에서 했건 상관이 없습니다. 즉시 기본세율이 적용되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을 받습니다. 양도세율 적용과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양도일이 기준입니다. 반면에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2년 보유냐 거주냐, 그리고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 2년인지 3년인지, 이 경우는 취득일이 기준입니다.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에서 신규로 취득을 한다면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리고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은 3년입니다. 그렇지만 이미 조정지역일 때 취득을 했다면 이때는 해제가 되더라도 여전히 거주까지 해야 하고, 그리고 종전주택 처분기한도 2년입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그리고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은 취득일 현재가 기준입니다. 규제지역 해제로 달라지는 9가지 하나씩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취득세 중과입니다. 주택을 취득할 때 부과되는 세금입니다. 취득세 기본세율은 1에서 3%입니다. 그리고 중과가 된다면 8에서 12%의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조정지역은 2주택부터, 그리고 비조정지역은 3주택부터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말은 단순한데 그런데 여기엔 헷갈리고 착각하기 쉬운 게 있습니다. 취득세 중과는 양도세 중과와는 조금은 다릅니다. 양도세는 조정지역 주택에 대해 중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렇지만 취득세는 비조정지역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도 중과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먼저 조정지역 주택입니다. 조정지역은 2주택부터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정확히는 취득하는 신규주택, 즉 두 번째 주택이 조정지역 주택인 경우에 8%의 2주택 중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리고 3주택부터는 12%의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그리고 비조정지역입니다. 비조정지역은 3주택부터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신규로 취득하는 세 번째 주택이 비조정지역 주택이라면 8%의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그리고 4주택부터는 12%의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취득세 중과는 신규로 취득하는 주택이 조정지역인지 비조정지역인지에 따라 이렇게 달라집니다. 즉 신규로 취득하는 주택이 기준입니다. 알기 쉽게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에서 신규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먼저 신규주택을 취득해서 2주택이 되는 경우입니다. 종전주택이 조정인지 비조정인지는 관계가 없습니다. 신규로 취득하는 두 번째 주택이 비조정지역 주택이라면 1에서 3%의 기본세율이 적용입니다. 그리고 신규주택을 취득해서 3주택이 되는 경우입니다. 마찬가지로 종전주택이 조정인지 비조정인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신규로 취득하는 세 번째 주택이 비조정지역 주택이라면 8%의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이렇게 취득세는 신규로 취득하는 주택이 기준입니다. 종전주택은 어디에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신규주택이 조정지역 주택이라면 2주택부터, 그리고 신규주택이 비조정지역 주택이라면 3주택부터 취득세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1주택자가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에서 추가로 한 채를 더 구입한다면 1에서 3%의 기본세율이 적용입니다. 즉 1주택자는 비조정지역에서 한 채를 더 투자하는 데 있어 취득세 걸림돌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양도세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입니다. 2년 보유만 하면 되는지 아니면 2년 거주까지 해야 하는지. 주택을 한 채 보유하다가 양도를 해서 비과세를 받는 요건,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입니다. 조정지역은 2017년 8.2 대책으로 거주요건이 생겼습니다. 해당 주택의 취득 당시가 기준입니다. 취득을 비조정지역에서 했다면 2년 이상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렇지만 취득을 조정지역에서 했다면 이때는 2년 이상 보유는 물론 2년 이상 거주까지 해야 합니다.
2017년 8.2 대책으로 조정지역은 2년 거주요건이 생겼습니다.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조정지역에서 취득을 했다면 2년 보유는 물론 거주까지 해야 합니다. 반대로 2017년 8.2 대책 이전에 취득을 했다면 아니면 비조정지역에서 취득을 했다면 거주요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한다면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양도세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2년 보유냐 거주냐는 해당 주택의 취득 당시가 기준입니다. 지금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에서 취득을 한다면 거주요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가 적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엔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미 조정지역일 때 취득을 했다면 이후에 해제가 돼서도 여전히 거주요건은 필요합니다. 해당 주택의 취득 당시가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입니다. 종전주택의 처분기한이 2년인지 아니면 3년인지. 일시적 주택의 종전주택 처분기한은 신규주택의 취득일 현재가 기준입니다. 신규주택 취득일 현재, 종전주택, 신규주택 모두 조정지역이라면 조정지역 내 일시적 주택으로 처분기한은 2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의 경우는 3년입니다. 지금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 주택을 취득해서 일시적 주택이 된다면 종전주택 처분기한은 3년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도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미 조정지역일 때 취득을 해서 조정지역 내 일시적 2주택이라면 이후에 해제가 돼서도 처분기한은 여전히 2년입니다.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은 신규주택의 취득 당시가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네 번째는 조정지역 다주택자 중과세율 적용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입니다. 양도세 중과세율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한 번에 보겠습니다. 주택을 보유하다 양도를 해서 과세가 된다면 6에서 45%의 기본세율이 적용입니다. 그리고 연 2%씩 10년 최대 30%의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입니다.
그렇지만 다주택자가 조정지역 주택을 양도한다면 2주택은 기본세율에서 추가 20%, 그리고 3주택 이상은 추가 30%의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그리고 중과세가 적용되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배제가 됩니다. 적용되질 않습니다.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었다면 취득을 조정지역에서 했건 상관이 없습니다. 해제와 동시에 기본세율이 적용되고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동시에 적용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2년 보유냐 거주냐, 그리고 일시적 주택 처분기한 2년인지 3년인지 해당 주택의 취득일이 기준입니다. 반면에 양도세율 적용, 중과세인지 기본세율인지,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은 해당 주택의 양도일이 기준입니다. 이 기본 개념을 이해한다면 그렇게 헷갈리지는 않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 종부세 중과세율입니다. 조정지역 2주택 이상부터 종부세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지금 현재 적용되고 있는 종합부동산세 세율입니다. 조정지역 1주택자 그리고 비조정지역 2주택까지는 0.6에서 3%의 일반 세율이 적용입니다. 그렇지만 조정지역은 2주택 이상부터 그리고 비조정지역은 3주택 이상부터 최고 6%의 중과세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 23년 이후부터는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주택자 중과세율을 폐지한다고 발표는 했는데 아직 국회 합의가 안 되면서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될지 아직은 알 수가 없네요. 지금 기준으로 조정지역은 2주택 이상부터 그리고 비조정지역은 3주택 이상부터 종부세 중과세율이 적용입니다. 하지만 23년 이후는 어떻게 될지 아직은 미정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재개발 재건축지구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입니다. 입주권 전매 제한입니다. 대상이 투기과열지구입니다. 재건축지구는 조합 설립 인가 이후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가 제한됩니다. 그리고 재개발지구는 관리처분 인가 이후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입주권의 전매가 제한됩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됐다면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전매가 가능합니다. 매매에 따른 제약이 없어집니다. 일곱 번째는 대출 규제입니다. 규제지역에서 무주택자 또는 1주택자의 LTV가 50%가 적용입니다. 그렇지만 비조정지역에서는 70%로 완화가 됩니다. 지난 11월 10일 발표된 보도자료입니다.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조정지역은 무주택자 1주택자에 한해 LTV가 50%로 일원화됩니다. 그리고 비규제지역, 비조정지역은 70%가 적용입니다. 12월 1일부터 시행인데 아직 세부적인 내용은 안 나온 상태네요. 어쨌든 막혔던 대출 규제가 어느 정도는 풀린 상태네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주택을 취득하면서 제출하는 자금조달 계획서입니다. 규제지역은 자금조달 계획서와 함께 증빙자료까지 제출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비규제지역, 비조정지역은 제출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매매가 6억을 초과하는 경우는 제출 대상입니다. 그러나 이때도 증빙자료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자금조달 계획서만 제출하면 됩니다. 정확히는 주택취득자금 조달 및 입주 계획서입니다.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우리 부동산에서 거래 신고를 합니다. 이때 같이 신고하면서 자료까지 제출하고 있습니다. 해제가 된 비조정지역에서 6억 이하 주택을 구입한다면 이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없습니다. 지방은 물론이고 수도권의 대부분의 지역까지 규제지역에서 풀리면서 이제는 비조정지역이 됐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되면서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서 많은 규제들이 거쳤습니다. 주택을 보유하든 아니면 추가로 구입하든 부담이 훨씬 덜합니다. 지금 얼어붙은 시장이 차후에 풀린다면 해제된 비조정지역의 관심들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체크를 해두시면 좋겠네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